KIK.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뒤집어질 특종이 터졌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이 방금 전 충격적인 발표를 했어요. 이미 핵심 물증들이 확보되어 혐의 입증에 문제가 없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특검이 김건희 여사를 잡을 결정적 증거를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독점으로 입수한 육성 녹취 내용까지 모든 걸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정말 충격받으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통일교 관련 내용부터 말씀드릴게요. 2022년 3월 30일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지 3주 뒤의 통화입니다. 통화 상대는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에요. 자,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건 실제 통화 내용입니다. 윤영호 교회만 아니라 학교, 대한민국 조직, 기업체까지 동원한 거는 처음입니다. 김건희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김건희 많이 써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거 들으시면서 뭘 느꼈나요? 조직, 기업체까지 동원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통일교가 대선에서 총력전을 펼쳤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너무 감사하다며 완전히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더 충격적인 건 이제부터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작년에 검찰이 무혐의 처분했죠? 하지만 특검이 새로운 증거를 찾아냈어요. 2011년 1월 11일 통화 녹취입니다. 증권사 직원 매물을 미리 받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를 더 올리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김건희 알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8억 원 주가 조작의 핵심 증거가 된 거예요. 실제로 이 통화 후에 뭐가 일어났을까요? 도이치모터스 주식 20만 6천 주 블록딜 거래, 김건희 여사 수익 8억 1천여만 원, 법원 판단 정상적 거래로 보기 어렵다. 여러분, 특검이 어떻게 조사하고 있는지 아세요? 김건희 여사가 대부분 진술 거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검이 꺼낸 비장의 카드가 뭐냐면 본인 목소리를 직접 들려주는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조사실에서 특검. 이 목소리 누구 목소리인가요? 김건희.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특검. 이것도 들어보시죠. 김건희. 알겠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부인할 수 있을까요? 김건희 여사 측 변명을 들어보세요. 통일교 관련 인사치레로 한 말이라고 합니다. 주가 조작 흘려들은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말이 됩니까? 조직, 기업체까지 동원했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게 인사치레, 주가를 더 올리겠다고 하니까 알겠다고 답하는 게 흘려들은 것. 법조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육성통화 녹취는 부인하기 어려운 직접 증거다. 변호하기 매우 까다로울 것. 자, 드디어 특검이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미 핵심 물증들이 확보되어 혐의 입증에 문제가 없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게임 끝. 이미 승부는 결정됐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왜 검찰은 무혐의였는데 특검은 유죄일까요? 왜 검찰이 놓친 증거를 특검이 찾아낸 걸까요? 어쨌든 특검이 이렇게 자신만만하다는 건 기소는 기정사실이라는 뜻이에요. 남은 건 언제 어떤 죄명으로 기소할지만 정하는 거죠. 댓글로 알려주세요. 김건희 여사 유죄일까요? 무죄일까요? 오늘 영상 정리해드리면 첫째, 통일교 조직적 지원 육성 녹취로 완전 입증. 둘째, 8억 원 주가 조작 알겠다 한마디가 결정적 증거. 세 번째, 특검 자신감 혐의 입증 문제없다 선언. 여러분, 이번 사건은 정말 역사에 남을 사건입니다. 대통령 부인이 이런 혐의로 조사받는 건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이거든요. 이런 특종 소식을 가장 빠르게 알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더 나은 컨텐츠의 힘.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